이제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제 가정 내에 이제 전자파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시죠. 근데 제가 이제 영상 찍을 때 보면 그 전자파 측정기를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. 기존에 이제 뭐 건강 매트나 뭐 의료기기 뭐 이런 데서 이제 전자파를 측정을 하는데, 어, 보통 저도 이 쿠팡에서 이렇게 요거를 사고 있어요. 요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요거죠. 이제 이 첫 번째 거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, 이제, 이제 뭐 보니까 제가 사기 전에 이제 저는 이제 요런 게 없었어요. 요 두, 첫 번째라고 써져 있는 일 번이라고 써져 있는 거요. 요거. 근데 그게 조금 뭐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좀 이뻐 보여서 이제 구매를 해서 이제 비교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게 더 나은지는 뭐 이제 각자 알아서 이제 뭐 판단을 하시고요. 제가 이제 요 똑같은 위치에서 이제 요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해봤으니까 그걸 참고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정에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제, 어, 요걸 뭐 침실 주변이나 뭐 요런 데 측정을 하면서 어, 얼마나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지 알고 있으면 좋죠. 도움이 되죠. 그래서 하나는 이만 오천칠백 원 정도 하고요. 하나는, 어, 삼만 사천구백 원인데, 요 삼만 사천구백 원짜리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온도 측정도 된다고는 하는데, 제가 해본 결과 플라스틱이고 센서로 하는 건데 그 굉장히 더디고 아주 뭐 정확하다 이런 느낌은 좀 못 받았어요. 바로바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어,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플라스틱이 열 전도성이 좋지는 않거든요. 열이. 그러니까 그 속에서 센서가 작동을 해도 얼마나 정확히 잘 측정이 되겠는가라는 의구심이 좀 들어요. 아무튼 뭐 그 전자파 측정이나 이런 거를 똑같은 위치에서 해봤으니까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. 이게 좀 더 비싼 전자파 측정인데 같은 조건 같은 환경에서 비교를 해볼게요. 얘는 치수 변화가 없어요.
얘는 민감도가 더 높아서 똑같은 위치인데도 측정이 돼요. 사실 이제 컴퓨터하고 이게 전기 난로하고 그 주변에는 전자파가 많은데 당연히 이렇게 측정이 돼야죠. 이게 더 비싼 건데 측정이 안 돼요. 민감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죠. 전기장, 자기장 전혀 측정이 안 돼요. 이제 안마기 자기장도 많이 일어나는데 보통 이십 마이크로 테슬라 정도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전기 전자파는 이백사십 정도 돼요. 요, 요 위치 잘 보시고요. 자, 이거는 같은 위치인데, 음, 위에 있는 게 이제 전자파죠. 육백사십 마이크로 볼트 per 미터 정도 나오고, 자기장은 칠, 칠 점 영, 육 점 칠 마이크로 테슬라 정도. 이 두 개가 차이가 나요. 이제, 이제 컴퓨터 앞인데 똑같은 위치에다 놨을 때, 음, 이 정도 거리에서는 사실 전자파가 있는데 얘는 전혀 잡지를 못하고 있어요. 얘는 기준치 정도 나오고 있다는 것을 표시를 하고 있고요.
평균값, 이제 평균값, 요 기계에도 평균값, 평균값. 위치를 바꿔보면 전혀 움직이질 않고 이런 측정이 잘 돼요. 센서가 좀 잘 잡, 잡는 것 같아요. 측정을요. 그래서 요걸로 추천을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들고 다니는 거 이거죠, 이제. 그리고 요거, 그러니까 같은 거죠. 이 번이라고 돼 있는 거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가성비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요게요. 제 의견은 그렇고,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검색하셔서 전자파 측정기라고 치시면 나와요. 그럼 거기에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겠네요.